하루에 십 분 성경을 묵상하는 말씀의 샘 시간입니다. 오늘은 스가랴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그리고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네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아멘. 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날입니다. 말씀을 여는 이 시간이 주님 앞에 기쁨의 시간이 되고 위로와 격려의 시간이 되고 새 힘을 얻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하겠습니다. 아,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부를 때마다 아, 우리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걸 믿기에 오늘도 마음을 열고 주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 심령에 새기는 말씀이 되게 하시고 위로와 격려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지혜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연약한 가운데, 분주한 가운데, 복잡한 가운데 주님이 우리의 인도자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설계도, 주님의 설계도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을 향한 주님의 설계도가 있을까요? 있다면 무엇이고 어떤 모양일까요? 스가랴 선지자가 또 환상 중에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어, 한 사람이 나타났는데 측량줄을 가졌다고 했습니다. 측량줄이 어떤 걸까요? 이렇게 큰 이제 줄 더미일 거고요. 줄자인 겁니다. 얼마만큼 풀어내느냐에 따라 이제 그 길이와 또는 넓이를 잴 수 있는 겁니다. 때로는 원하는 만큼 표시를 하기도 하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뭔가를 짓고 있는데 그것을 측량하러 나타난 사람입니다. 그런데 또 한 사람이 나타나서 얘기를 측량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는 예루살렘이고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곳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과 번영하고 크기 때문에 측량할 수가 없다. 이 성벽은, 성곽은, 예루살렘을 둘러싼 성곽은 누가 되시냐면 여호와의 불이 직접 세우시고 지키시고 이어나갈 것이다.
이 말씀을 우리 스가랴 선지자가 환상 가운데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결론은 여호와께서 일어나시니라 그랬어요. 끝났다는 거예요. 여호와가 일어나면 이제 뭐 더 생각하고 말할 것도 없어요. 그것은 그대로 이루어질 겁니다. 여호와께서 일어났습니다. 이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짓기 위해서 모였던 사람들입니다. 포로로 갔다 와서 성전을 짓고 믿음을 회복하고 이스라엘 역사를 회복하기 위해서 와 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일이 잘 안 됐어요. 이들이 부족해요. 당장 먹고 사는 문제도 급해요. 그리고 방해가 너무 많아요. 고소하고 멈추고 해요. 눈에 보이는 것은 이제 성전을 지어놨는데 이제 어쩌면 땅만 파놨을지도 몰라요. 어쩌면 돌만 몇 개 갖다 놨을지도 몰라요. 우리 힘이 이거밖에 안 된다. 애쓰고 수고하고 싶어도 뭐 더 진도가 안 나가요. 낙심해 있을 때예요. 막혀 있을 때예요. 성전을 짓는다는 목적도 잊어 있을 때 이 꿈을 주셨어요. 여호와가 큰 성을 만드실 것이다. 그리고 여호와의 그, 그, 그 성의 성곽은 여호와가 불이할 거다. 그 여호와가 일어나셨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공사장에서 어떻게 지을 줄도 모르고, 그 다음에 빌딩은 어디에, 수영장은 어디에, 주차장은 어디에, 정원은 어디에 만들어야 될지 모르고 그냥 삽질만 하고 있다가 지쳐버린 사람들이 있다고 합시다. 우리가 그런 사람이에요. 큰 도시를 지어야 되는데 어디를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방해하는 일만 남았고 내 힘이 부족한 것만 보였을 때 설계도를 들고 누가 나타난다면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 처음 이 빌딩을, 이 도시를 설계한 사람이에요. 뿐만 아니라 이것을 지을 사람이에요. 지을 사람뿐만 아니라 지어서 쓸 사람이에요. 회장님이 오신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제부터 여기 섰으니 이 공사는 이 설계도에 맞춰서 지어갈 것이다. 얼마나 기쁠까요? 얼마나 감사할까요? 우리가 실은 십 분 뒤에 일어날 일을 잘 알지 못합니다. 오늘 내가 이렇게 말하면 그게 어떻게 돌아올지 잘 알지 못합니다. 수고하고 애쓰지만 인생이라는 게 그 크게 보아도 설계도대로 되지, 내가 마음 먹고 이렇게 지어나가지도 못하고요. 작게 보아도 내 마음 하나 다스리지 못하는 그때에 주님이 측량하는 게 아니라, 너희가 측량하는 게 아니라, 너희가 도시를 세우는 게 아니라 내가 설계도가 있고 내가 지을 거야. 그러고 일어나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꿈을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셨고 우리에게는 예수가 오셔서 말씀합니다. 우리를 측량하시는 분이 계세요. 우리 죄가 얼마나 큰지, 우리가 얼마나 부족한지, 내가 얼마나 어려운 일을 당하는지, 내 속이 얼마나 상한지, 그래서 측량하셔서 그것을 모두 제하시고 용납하시는 우리 주님의 측량줄이 있고요. 그것을 다 뒤로 하고 내 인생에 관해서, 기쁨에 관해서, 소망에 관해서 설계하신 예수님이 계세요. 창세전부터 설계도가 있었어요. 설계도대로 지어가는 거예요. 그분이 적당한 부분이 아니라 일어나시면 끝나는 그 여호와, 십자가를 통해서 이미 우리에게 가장 큰 죄인에서 의인으로, 아무것도 보잘것없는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 설계도를 지금도 이루어 나가고 계세요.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이 도시가 보이지 않고 너희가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말씀하신 주님이 이미 우리에게 십자가로 이루어 주신 설계도가 있으니 우리에게 지치지 말고 멈추지 말고 이게 다가 아니고 주님을 신뢰하라고 말합니다. 주님이 설계도가 있으니, 창세전부터 주님 피로 사신 설계도가 있으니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그저 삽질만 하는 것 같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주님이 측량하시고 세워나가시는 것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눈에 오늘 당장 세워지지 않아도 인내하며 기다릴 줄 알고 계속하는 인내의 믿음을 가지길 원합니다. 신뢰하고 인내하기 때문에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그저 앉아있는 게 아니라 기쁨으로 참여하고 수고함으로 참여하고 다른 사람과 나누면서 참여하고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일어나십시오. 주님이 일어났으니 일어나십시오. 십자가가 우리 것이니 일어나십시오. 주님을 신뢰하십시오. 보는 것보다 크신 주님, 인내하십시오. 주님은 나에 대해서 설계도를 가지고 이미 이루어진 설계도를 가지고 일어나고 계시니 오늘 믿음으로 그 설계 역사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빌딩을 짓고 삽질을 하고 수고하며 주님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이 주님의 설계도에 따라 지어져가는 모양 아니겠습니까? 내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인 설계도를 가지고 이루어 나가십니다. 주님 일어나셨고 십자가 지셨으니 오늘 우리가 그 은혜에 참여하고 신뢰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내 계산이 아니라 주님이 십자가로 주신 은혜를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일에 인내하게 하시고 창세전부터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다시 세우시고 다시 힘을 주시고 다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관계에 기쁨으로 참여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일도 우리 스가랴 선지자의 음성을 또 듣겠습니다. 은혜로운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